네, 우선 선- 축구 선수라면은 보통 무릎이나 발목이나 뭐 이런 쪽을 많이 다치는데 저 같은 경우도 발목도 항상 뭐 이렇게 치료도 받고 있고 무릎도 항상 이렇게 꾸준히 치료를 받고 있어요. 뭐 이렇게 크게 다치지 않아도 그런 걸 여기 와서 이제 운동으로도 또 치료하면 하고 또 직접적으로 선생님들께 치료 받으면서 하려고 왔습니다. 그래도 좋은 여기 시설에 와서 좋은 선생님들한테 제 몸 상태를 또 체크할 수 있고 또 안 좋은 곳을 얘기하면서 또 치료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음, 앞으로 계속해서 여기서 훈련을 하면서 제가 이제 체력적으로나 또 몸 상태 그리고 또 아픈 부위에 대해서 좋은 방향으로 계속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비시즌이 지금 이제 비시즌 기간인데 앞으로 이제 시즌 들어가서 좋은 컨디션으로 몸 상태로 경기를 나갈 수 있도록 여기서 최대한의 컨디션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어, 우선은 지금 선수들 비시즌기이기 때문에 체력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유산소 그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. 그 다음에는 방찬준 선수가 왼발잡이인데 오른쪽 발가락에 피로골절 수술을 했고 오른쪽 어깨에도 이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왼발잡이인데 오른쪽이 아프면 상대적으로 좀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안정성을 잡기 위한 뭐 골반 운동과 그리고 발목 운동과 어깨 운동 이런 걸 좀 복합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.
음.